안녕, 우리는 근육세포야.
우리가 뭉치면 근육이 돼.
나는 세포가 모여서 만들어진 조직이야.
나는 이두박근.
나는 삼두박근이야.
팔을 굽힐 땐 내가 수축하고,
팔을 펼 땐 내가 수축해.
나는 골격근이야. 지금부터 내 구조를 살펴볼 거야. 나는 근육 원섬유의 다발로 이루어져 있어. 그리고 내 근육 원섬유는 액틴 필라멘트와 마이오신 필라멘트로 구성되지.
나는 근육 원섬유야. 나는 Z선에 의해 반복적으로 근절이라는 마디로 나눠져 있어. 나를 자세히 살펴보자. 근절 부근에는 액틴 필라멘트만 존재하기 때문에 현미경으로 관찰하면 밝게 보이는데 이 부분을 명대, I대라고 해. 액틴과 마이오신 필라멘트가 중첩되어 있는 부분은 어둡게 보이는데 암대, A대라고 해. M선이 위치하는 부분엔 마이오신만 존재하고 이 부분을 H대라고 해. 이와 같이 나의 구조는 근수축이 일어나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.
근육이 수축할 때 A대의 폭은 줄어들지 않고 H대와 I대의 폭이 줄어들어. 근절의 폭이 감소해. 그러면 근육이 수축하게 되지.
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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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
그렇다면 우리는 뭘 먹고 움직이지? 우리가 반복적으로 수축하기 위해서는 ATP가 필요해.
ATP는 크레아틴 인산의 분해와 세포호흡 과정에서 생성돼. 하지만 지속 시간은 짧아.
그 이후에는 글리코젠이 분해돼서 만들어진 포도당, 아미노산, 지방산을 이용한 세포호흡으로부터 ATP가 공급돼.
그래서 우리는 ATP를 에너지원으로 근수축할 수 있어.